네, 오늘 낭독할 책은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 How to Raise Your Own Salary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 세 번째 시간이죠. 성공 철학의 대가 나폴레온 힐의 부와 성공의 법칙이 들어가 있는 나의 꿈, 나의 인생 낭독해 보겠습니다. 네, 목차는 스텝 1, 명확한 목표를 세워라. 스텝 2, mastermind 원리를 활용하라. 스텝 3, 매력적인 성품을 개발하라. 스텝 4, 신념을 가져라. 스텝 5, 보상을 바라지 말고 일하라. 스텝 6, 계획적인 노력을 아끼지 마라. 스텝 7, 창조적인 상상력을 개발하라. 스텝 8, 자제력을 연마하라. 스텝 9, 조직적인 사고를 하라. 스텝 10, 실패를 통해 배워라. 스텝 11, 영감을 찾아라. 스텝 12, 집중력을 키워라. 스텝 13, 황금률을 적용하라. 스텝 14, 서로 협력하라. 스텝 15, 시간과 돈을 계획적으로 활용하라. 스텝 16, 건강을 지키는 습관을 길러라. 스텝 17, 신비한 습관의 힘을 체험하라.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제가 기억에 남는 부분은 스텝 15, 시간과 돈을 계획적으로 활용하라. 이 부분입니다. 낭독해 보겠습니다. 페이지 311페이지부터 들어갑니다. 시간과 돈을 계획적으로 활용하라. 성공한 사람들은 일할 때처럼 온 마음을 집중하여 자유시간을 목표를 이루는 일에 사용합니다. 사실상 하루의 3분의 1을 일하는 데 쓰지요. 앤드류 카네기는 엄격한 계획을 세워 시간과 돈의 사용을 관리했다. 카네기의 시대에서 지금에 이르는 동안 사회적, 경제적 환경은 변했지만 성공에 관한 원칙들은 바뀌지 않았다. 날품파리에서 세계적인 거부가 된 그의 위대한 성공 철학은 오늘날까지도 적용되고 있다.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 힐. 성공하려면 시간을 계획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시간을 잘 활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방법을 알려주세요. 카네기. 사업가로 성공하려면 먼저 사업 계획을 세워야 하는 것처럼 성공한 삶을 살려면 인생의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먼저 명확한 목표를 정한 다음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시간을 활용해야 합니다. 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얼마만큼 시간을 투자해야 하나요? 카네기. 하루 24시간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주어져 있습니다. 부자라고 해서 더 많이 가질 수는 없죠. 자신에 대해 책임진 나이가 되면 시간을 잠자는 시간과 일하는 시간, 자유시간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쓰는 것이 보통입니다. 대개 잠을 자는데 8시간, 일하는데 8시간, 쉬는데 8시간을 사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생기 유지를 위해 하루 10시간 일한다면 6시간은 쉬고 8시간은 자게 되지요. 힐, 그 중에서 어떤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십니까? 카네기, 자신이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하루에 8시간 정도 자야 합니다.
중산층으로서 생활 수준을 유지하려면 하루 8시간에서 10시간가량 일해야 하고요. 그러면 자유시간이 6시간에서 8시간가량 남죠. 저는 성공에 관한 한 자유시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시간을 활용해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아이디어를 기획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힐, 아무런 목표 없이 즐거움만을 추구하며 자유시간을 보내는 것은 어떻습니까? 카네기, 그런 식으로 시간을 사용하는 사람은 우연한 행운을 만나지 않고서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건강을 유지하려면 적당한 수면이 필요하므로 그 시간을 자기 개발이나 경제활동에 쓸 수 없습니다. 일하는 시간에는 신경을 집중하여 맡은 업무를 완수하느라 다른 일을 생각할 틈이 없습니다. 자유시간은 말 그대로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일명 기회의 시간으로 부르기도 하지요. 이 시간을 이용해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일할 때처럼 온 마음을 집중하여 자유시간을 목표를 이루는 일에 사용합니다. 사실상 하루의 3분의 1을 일하는 데 쓰죠. 건강을 유지하려면 휴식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카네기, 그렇지 않습니다. 건강을 유지하려면 먼저 신체적, 정신적 습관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노동시간과 자유시간을 유연하게 조절함으로써 기분 전환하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힐, 어떤 방식으로 조절하는 건가요? 업무에 도움이 될 만한 사람과 만나거나 이런 방식으로 일과 관련해서 자유시간을 보낸다는 말인가요? 당장은 직접적인 효과를 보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말이죠. 카네기, 바로 그것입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은 자유시간을 그렇게 보내지 않습니다. 재밌거리를 찾아 시간을 보내거나 음주, 도박처럼 나쁜 습관에 빠진 사람들과 어울리기 일쑤죠. 다른 사람들이 기회의 시간을 만드는 동안 그들은 불행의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불성실한 습관 탓에 수면 시간이 줄고 일의 효율은 떨어지며 건강도 나빠지게 되죠. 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는 갑니다만 균형 잡힌 삶을 살려면 놀 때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공부만 하고 놀지 않으면 바보가 된다는 옛말도 있지 않습니까? 카네기, 맞는 말이기는 하지만 오해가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저를 비롯해 성공한 사람들은 목표를 정하여 성취해 나가는 것보다 더 재미있는 일은 없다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일을 놀이로 여기는 거죠. 성공한 사람이라면 이 말을 공감할 겁니다. 열정을 가지고 일에 빠져 있으면 그 일이 즐거운 오락으로 느껴집니다. 열정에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 세 번째 시간으로 How to Raise Your Own Salary를 낭독해 보았습니다.